샬롬. 8월 12일 맥체인 성경 읽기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사무엘상 2장은 엘리 제사장 집안의 타락을 전하죠. 한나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것을 바꾸죠. 가난한 사람을 부하게도 하고 낮은 사람을 높이기도 하시죠. 하나님이야말로 인생과 역사의 진정한 주권자이십니다. 이 진리를 가장 잘 믿어야 하는 제사장이 이 진리를 알지 못했죠. 엘리 제사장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두 아들도 제사장이었죠. 그런데 불량배였습니다. 온갖 불경한 일과 악한 일들을 행했죠. 엘리는 두 사람을 통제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집안을 몰락시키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30절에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멸시하던 집안은 망해가고 있었지만 한 사람은 흥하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과는 달리 경건한 소년이었죠. 여호와와 사람에게 은총을 입은 자로 잘 성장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공포스러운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반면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자비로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2장은 죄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명확하게 설명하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5절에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말씀하시죠. 율법 없이 범죄하는 자는 율법 없이 양심에 따라 심판을 받죠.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심판을 받습니다. 이방인도 심판을 받고 유대인도 심판을 받습니다. 특히 율법을 자랑하는 유대인에게 경고하죠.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선한 것을 분별하고 스스로 교사와 선생이라 믿는 자가 오히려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고발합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자가 간음을 합니다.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자가 우상숭배를 하죠. 위선으로 가득한 율법 교사가 구원을 받을 리가 없죠. 진짜 유대인은 몸에 할례를 한 사람이 아니라 마음에 할례를 한 사람입니다.
시편 15편과 16편은 의인의 특징이 나오죠. 로마서 2장이 죄인의 특징을 묘사했다면 본문은 의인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죠. 의인은 정직하게 행합니다. 공의를 실천하죠. 마음의 진실을 말합니다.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않습니다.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습니다. 이웃을 비방하지 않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합니다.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습니다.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않습니다. 양심의 교훈을 받습니다. 여호와를 마음에 항상 모시죠. 훈계하시는 하나님을 즐거워합니다. 주님만 복으로 여깁니다. 16편 2절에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말씀하죠. 예레미야 41장은 총독 그다랴의 죽음을 말합니다. 그다랴가 이스마엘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이스마엘의 악행은 계속되죠. 성전에 가려던 수십 명의 사람들을 죽여버립니다. 요하난이 악행을 듣고 이스마엘을 추적합니다. 이스마엘은 암몬으로 피신하지만 남아있는 유다 사람들은 바벨론 왕을 두려워하죠. 바벨론 왕이 임명한 총독이 유다 땅에서 살해당했기 때문입니다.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